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매 저희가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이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가라사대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얻으리라 하신대 이에 던졌더니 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었더라. 아멘. 어느 신학교 졸업식 때의 이야기입니다. 이 신학교를 졸업하는 학생들은 반드시 해야 될 것이 졸업설교입니다. 그런데 한 나이 많게 입학하신 한 졸업생이 이 끝내 설교를 아, 거부하는 겁니다. 난 못하겠다고. 예, 교수님들이 설득을 합니다. 그래도 꼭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졸업식을 일주일 앞두고 다 모였습니다. 이 신학생들이 다 앉아 있는 거예요. 이 나이 많은 신학생이 교수님들의 그 권유에 못 이겨서 올라갔습니다. 올라가서 첫 마디가 오늘 내가 무슨 설교할 줄 아십니까? 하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재학생들이 다 모르겠는데요? 하고 대답했습니다. 이 신학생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도 모르겠습니다. 하고 내려가 버리는 거예요. 교수들이 또 설득을 해서 그 다음날 다시 모였습니다. 강당에 꼭 해야 된다. 다시 재학생들이 모였습니다. 또 얘기합니다. 오늘 제가 무슨 설교할 줄 아십니까? 이 얘기를 듣고 어제의 그 해프닝을 기억하면서 학생들이 오늘은 예, 압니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그랬더니 이 신학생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알면 되시다. 그렇게 하고 또 내려가 버리는 거예요. 아, 참 난감합니다. 교수들이 다시 모여서 설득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졸업을 할 수가 없다. 꼭 해야 된다. 그 다음날 또 모였습니다. 졸업식을 앞두고 또 올라가서 여러분, 제가 오늘 무슨 설교할 줄 아십니까? 했더니 그 이틀의 경험을 통해서 한쪽은 예, 압니다. 한쪽은 모르겠습니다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분이 하시는 얘기가 그러면 아는 분들이 모르시는 분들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하고 내려왔다는 것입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 제가 무슨 설교할 줄 아시겠습니까? 설교는요, 기대감이 있어야 은혜를 받습니다. 설교에 기대감이 없다면 은혜가 전혀 없습니다. 기대감이란 어떤 긴장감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대감은요, 누리는 거예요. 야, 내일 설교. 이 기대감은 누리는 거야. 복음 안에서 누리는 시간이, 즐기는 시간입니다. 한 골프, 세계적인 골프 시합장에 십팔 월 마지막 그 홀 안으로 넣어야 하는데 여기에 두 경쟁자가 딱 남았습니다. 여기에 들어가면 이기는 것이고 밖으로 아, 빠지면 지는. 근데 거기서 이분이 딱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기도를 한 다음에 퍼팅을 했습니다. 그 공이 신기하게 들어가서 이분이 우승을 하게 됩니다. 기자들이 질문합니다. 트로피를 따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까? 그런데 이 우승자는 전혀 다른 대답을 했습니다. 하나님, 저 트로피가 보이지 않게 해주시고 제가 이 자연에서 누리게 해주시옵소서. 누리게. 저 트로피가 안 보이고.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쪼록 오늘 이 말씀의 시간 가운데 은혜의 누림이 있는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 삼 절 말씀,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매 저희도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다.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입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인데 지금 다시 갈릴리, 여전히 그 갈릴리에 가서 이 고기 잡겠다는 거예요. 그 부활의 예수님을 보고서도. 자, 이 베드로와 이 함께 했던 이 동료들을 보고 여러분 누가 연상되십니까? 바로 내 모습 아닙니까? 그러므로 말씀은 항상 거울이 되는 것이고요, 나침판이 되는 것이고요, 공평에 추가되는 것입니다. 왜요? 그 말씀 속에서 내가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한 주간의 삶이 이런 모습이 아니었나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한 주간의 삶 가운데서도요, 이 다시 갈릴리로 갔다는 것은 다시 세상으로, 다시 여전히 세상의 시스템 속으로 디-, 들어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을 보고 우리도 우리 자신을 비추어 볼 수가 있습니다. 한 주간의 삶 가운데 또 비평하고 또 비난하고 또 뒷담화치고 또 불평하고 또 속이고, 베드로나 우리의 모습이나 똑같습니다. 그렇게 살아갔던 한 주간의 삶의 이 바구니에, 우리의 삶의 바구니에 무엇이 남아 있습니까? 그렇게 살았는데, 그렇게 한 주간 산 우리 삶의 그물에 과연 무엇이 남아 있습니까? 피곤, 공허, 절망, 낭망, 체념. 혹시 이러한 모습만 그 바구니의 그물에 남겨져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밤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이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에, 날이 새도록 이 밤에 아무것도 잡지를 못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고기가 있느냐? 없나이다. 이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에, 날이 새도록 밤새 그물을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했는데 아무것도 잡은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삶이 주님 만날 날까지 인생의 영, 연속이라면 이 얼마나 슬픈 이야기입니까? 우리 중에는 지금 이 설교를 듣고 있는 우리 중에는 이 슬픈 이야기가 끝난 분들도 계시지만 아직도 여전히 이 슬픈 이야기를 쓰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줄 압니다. 자, 그렇다면 얼마나 이것이 슬픈 이야기입니까? 이것이 주님 오실 때까지 이 삶을 계속된다면 이거보다 더 슬픈 이야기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때 예수님께서 오셔서 보십시오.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얘들아, 얘들아. 우리를 찾아와 우리의 공동체를, 교회를, 아니면 우리 각 사람의 이름을 부르시는 주님, 얘들아. 왜 얘들이라고 하냐면 이 본문 바로 전에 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아들 둘입니다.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라. 몇 명이에요? 일곱 여덟 명. 그래서 얘들아입니다. 얘들아. 얘들아 하고 부르셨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교회가 바로 이 음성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이 사랑의 교회에 우리가 오늘 다 같이 사랑의 교회 예배 드리죠. 우리 쉴만한 물가 교회 성도님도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여기에 모여있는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 부르십니다. 얘들아, 얘들아. 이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가라사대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얻으리라 하신대 이에 던졌더니, 이에 던졌더니. 그 여러분, 이에 던졌더니 이들은요 프로페셔널 아닙니까? 고기 잡는 거에 대해서. 그런데 예수님이 고기 잡는 거에 대해서 뭘 아십니까? 그런데 가라사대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날이 새도록 밤새도록 던졌다 올렸다 던졌다 올렸다. 얼마나 많이 반복했습니까? 그런 그들에게 얘들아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가라사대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얻으리라 하신대 이에 던졌더니 던졌더니. 사랑하는 여러분, 아니, 아마추어가 프로페셔널한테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들을 수 있는 겁니까? 들을 수 없는 겁니까? 들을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시매, 말씀하심에 이에 던졌더니, 던졌더니 구 절 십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던졌더니 어떤 결과가 났냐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신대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 찬 물고기가, 물 가득 찬 큰 물고기가 일백오십삼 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는지라. 아멘이죠. 이에 던졌더니 얘들아, 얘들아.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르신 다, 다 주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다 치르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그분께서 내 이름을 부르십니다. 희수야, 희수야. 이 부르시는 분이 누굽니까? 바로 나의 죄를 다 감당하시고 나의 죄값을 치르시고 내가 죽어야 할 그 자리에 계신 그분이 내 이름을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이 존재 자체가 바뀌는 이 경험이 있으십니까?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가라사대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얻으리라 하신대 이에 던졌더니. 사랑하는 여러분, 언제까지 저항하시겠습니까? 이제는 항복하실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왜요? 우리를 부르시는 그분이 나의 모든 죄값을 다 치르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이죠. 얘들아, 요즘 찬양 가운데 십자가에서 그는 내 이름 바꾸셨네 라는 제목의 복음성가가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그는 내 이름 바꾸셨네. 고아에서 아들로, 거절에서 용납으로, 죄인에서 의인으로 바꿔주셨네.
십자가에서 그는 내 이름 바꾸셨네. 저주에서
십자가에서
들어보십시오.
내 이름 바꾸셨네. 십자가에서 그는 내 이름 바꾸셨네. 고아에서 아들로, 거절에서 용납으로, 죄인에서 의인으로 바꾸어 주셨네. 십자가에서 그는 내 이름 바꾸셨네. 십자가에서 그는 내 이름 바꾸셨네. 저주에서 축복으로, 원수에서 연인으로, 장기에서 신부로 바꾸어 주셨네. 십자가에서 그는 내 이름 바꾸셨네. 십자가에서 그는 내 이름 바꾸셨네.
그렇습니다. 십자가에서 얘들아, 희수야, 사랑의 교회야, 쉴만한 물가 교회야, 공동체를 부르시면서 한 인격 인격을 부르시면서 우리의 존재 자체를 바꿔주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딱 하나 전제가 있습니다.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얻으리라 하신대 이에 던졌더니. 어떤 상황 가운데 던지는 겁니까? 밤새도록, 날이 새도록 던졌다 올렸다 던졌다 올렸다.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얼마나 지쳐 있겠습니까? 그럴 때 오셔서 예수님께서는 끝자락에 오셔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얘들아, 뭐 잡은 게 있냐? 또 던지라고 합니다. 오른편에 던졌더니 던졌. 이거 우리가 할 응답입니다. 우리가 이 응답을 하게만 되면, 이 순종을 하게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고아에서 아들로, 거절에서 용납으로, 죄인에서 의인으로 바꾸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 피곤한 몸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순종할 때, 배 오른편에 던지라, 순종할 때 저주에서 축복으로, 원수에서 연인으로, 창기에서 정결한 신부로 바꾸어 주신다는 것이죠. 십자가에서 그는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가 응답할 때 우리의 존재 자체를 바꾸어 주십니다. 어떻게? 빈 그물이었는데, 아무것도 없었는데 가득 찬 큰 물고기 백쉰세 마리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빈 바구니였는데 열두 광주리가 남는 가득 찬 바구니로 채워 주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으로 응답할 때, 교회 여러분, 복음은 생명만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생존까지 다 해결됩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가득 찬 큰 고기, 자잘한 거는 세지도 않았어요. 자잘한 것은. 큰 물고기가 우리 파라과이식으로 하면 수로비. 교회 여러분, 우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생명, 영원한 생명뿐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 생존의 문제, 백쉰세 마리 큰 물고기도 가득 찼더라. 예루살렘, 예루살렘에 기독교의 박해가 예수님 부활하시고 엄청났습니다. 스데반도 순교했죠. 야고보도 죽였습니다. 이제 베드로도 죽이려고 할 그때에 너무나 박해가 심하자 크리스천들은, 성도들은 다 도망가고 피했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났습니다.
여기저기 여기저기 흩어져서 교회를 세우고 신앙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시작한 거예요. 사도들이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그 중에 가장 괄목할 만하고 성장한 교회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교회 이름이 안디옥 교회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로 몰려들었습니다. 이 평신도가 세운 교회예요. 안디옥 교회가 크게 성장하고 있다는 소문을 예루살렘 교회가 듣게 됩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바나바를 안디옥 교회로 파송합니다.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에 와보니 탁월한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돌아가지 않고 이 안디옥 교회를 사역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다소라는 곳에 가서 지금 십삼 년째 지금 여기에 자기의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 하나님 불러주실 때를 기다리고 있는 바울을 데려옵니다. 이제 그리고 데려와서 일 년을 열심히 가르쳤습니다. 이 배움을 받은 사람들이 정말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을 보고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비로소 예수를 쫓는 사람들이 모습이 드디어 드러난 거예요. 예수쟁이들, 예수쟁이들. Seguidores de Jesús. 사랑하는 사랑의 교회 쉴만한 물가 교회 성도님 여러분을 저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예수쟁이 맞습니까? 안디옥 교회 교인들이 예수쟁이로 바뀌었습니다. 예수쟁이로. 교회만 출석하고 등록 카드에만 이름이 있던 이들이 예수쟁이로 바뀌었습니다. 말씀을 실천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도 등록교인에서 예수쟁이로 바뀌어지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배 중에 얘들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성도의 삶 속에는요, 매일 매순간 충돌이 일어납니다. 환경을 따라갈 것인가, 말씀을 따라가실 것인가. 복음 안에서의 해석은 능력입니다.
환경 가운데 세상의 해석은, 그 불신앙적인 해석은 세상만 따라가 과연 능력이 없어요. 그런데 복음 안에서 해석은 능력입니다. 복음 안에서 해석하면 결과에 대해 불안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들이 바로 예수쟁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 시대는 현장과 온라인으로 동시에 이루어지는 하이브리드 러닝, 이 강의가, 강의가 진행되고 있어요. 두 개가 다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누군가 현대 교육의 문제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십 세기 교사가 이십일 세기 학생들을 십구 세기 방식으로 가르친다. 저는 여기에 우리 교회의 상황을 대입합니다. 이십 세기 목사가 이십일 세기 성도들을 율법의 방식으로 가르치고 있다. 작동이 될까요, 교회가? 작동이 안 됩니다. 경쟁과 약육 강식과 세상의 논리에 가득 찬 갈릴리 바닷가에 누가 오셨습니까? 복음의 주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 방식 말고, 너희들이 여태까지 살아왔던 그 방식 말고 내 말씀에 순종하는 방식으로 이 시대를 살아라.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배 오른편에 던졌더니 큰 물고기 백오십세 마리를 건졌다는 것이죠. 생명과 생존의 문제를 한순간에 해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이 복음 안에서 나머지 인생을 누리시는, 누림이 있는 이 땅에 삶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 속에서 우리를 십자가에서 이름을 바꿔주신, 존재 자체를 바꿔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생명과 생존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며 있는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며 기쁨으로 증거하며 감사로 증거하며 살아가는 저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